그림은 왼쪽의 입력 신호 에이비를 오른쪽으로 전달하여 신호를 출력하는 장치를 나타낸 것이다. 이 장치가 그림 일과 같이 출력할 확률은 삼분의 일이고, 일은요 그대로 출력하는 거죠. 방향이 여기 삼분의 일이고요. 그림 이와 같이 출력할 확률은 삼분의 이다. 이는 방향이 바뀌는 거죠. 이 장치 네 개를 아래 그림같이 연결하고 입력 신호를 일, 이, 삼, 사로 했을 때 출력 신호를 X, Y, Z, W라고 하자. Y가 삼, 자, 또는 Z가 일일 확률을 구하시오. 각 장치들은 독립적으로 제공한다. Y가 삼인 경우 보겠습니다. Y 값이 이렇게 삼이 나오는 경우요. 자, Y 값이 삼이요. 그러니까 삼이 여기, 여기로 여기서 들어갔죠. 그쵸? 삼이 여기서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삼이 이쪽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삼이 이쪽에 나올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삼은 이쪽으로 나와야 돼요. 그다음에 그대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나올 확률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또 여기다 쓰겠습니다. 그리고 다 삼이 나왔어요. 삼이 들어간 게 여기서도 그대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대로 같은 방향, 같은 방향은 삼분의 일이었죠? 이렇게 가야 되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고요. Y가 일일 확률을 보겠습니다. Y가 일일 확률 더하기 Y가 Z가 일일 확률이요. Z가 일 그러면 이 부분이 일인 거예요. Z가 일 그럼 일은 이쪽에서 왔죠? 이쪽에서 일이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서 방향이 이렇게 바뀌어서 여기가 일로 나와야 되겠죠. 일단 이쪽으로 일 나오면 이쪽에서 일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바뀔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되고요. 여기로 왔어요. 삼분의 이. 그리고 나서 여기 일이 이건 그대로 가야 되겠죠? 그대로 갈 확률은 삼분의 일. 여기 삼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요, y가 삼, 그 다음에 z가 일 이렇게 두 개 더하면은 이게 겹치는 부분이 생기죠? 그쵸? 겹치는 부분 한번 빼줘야 됩니다. 즉 y가 삼이 나오면서 z도 일 나오는 거. 즉 이거 다 곱한 거네요. 이거 다 곱한 것들을 빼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거 곱하면은 구분의 일 곱하기 이거는 구분의 이 이렇게 됩니다. 계산을 해주면요, 팔십일로 그냥 통분하면 되겠네요. 팔십일로 통분하면 구분의 일이니까요. 구 곱하면은 구가 되고요. 또 구분의 이인데 또 분자분모에 구 곱하면은 여기 이, 구, 십팔이 되겠죠. 빼기 이, 팔십일 분의 이거 이 빼주면은 칠, 칠 더하기 십팔 하면은 이십오, 팔십일 분의 이십오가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